이번엔 F 발음이에요. 이 F 발음은 한국어에 없는 발음이에요. 그래서 F가 들어간 단어를 한글로 쓸 때는 피읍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판타지, 패밀리 이런 식으로 쓸 수밖에 없어요. 반대로 입장을 바꿔서 우리도 외국인들이 한국말을 할 때 들어보면은 발음이 이상하죠. 어쩔 땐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 또는 전혀 다른 의미로 오해를 하기도 해요. 서로 다른 언어 간에 똑같은 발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외국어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될 수 있으면 원어민의 소리를 따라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아요. 이 F 발음은 윗니와 아랫입술을 서로 대고 그 사이로 바람이 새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. 이렇게. 그게 F 발음이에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File, file. 자, 이 단어에서 F는 F 소리가 나고요. I는 I, 뒤에 LE는 리을 받침에 해당돼요. 그래서 file, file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